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제가 따로 이렇게 멋진 꽃다발을 준비를 해서 꽃다발 전달식을 드리려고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H O T 여러분들에게도 준비를 해왔죠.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축하를 드려요. 어, 오늘 그 엠넷 영상음악 대상 시상식에 시상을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수상자들만 저희가 쭉 만나봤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또 마지막을 장식해주신 홍종호 감독님, 그리고 또 이 H O T 여러분들께 감, 감사를 드리고요. 그날 너무 바빠서 저희가 막 수상 소감이나 이런 거를 잘 못 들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더 가까이 수상 소감과 그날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일단 그날의 장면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예, 함께 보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구십구 엠넷 영상음악대상 그룹 부문 수상작은 에이치오티의 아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에이치오티의 아이야가
에이치오티는 망신상과 십 대 인상으로 씨랜드 화재 사건을 다룬 아이야로 그룹 부문 최우수 뮤직비디오상을 수상했습니다.
발표가 됐습니다.
구십구 엠넷 영상음악대상 시청자 최고 인기상 수상작은 H O T.
네, 시청자 최고 인기상을 받은 H O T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미처 정신이 없었죠?
자, 이 이천 년을 앞두고 있는 천구백구십구 년을 대표하는 신세대 주자들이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음악을 아주 멋있게 편집을 해주셨어요.
자, H O T 여러분들 다시 한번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네, 방금 저희가 방금 도착했어요. 굉장히 늦어서 죄송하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큰 상 두 개를 연달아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렇게 멋진 수상식이 우리나라에 생겨서, 어, 멋진 시상식이 우리나라에 생겨서 저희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멋진 시상식에서 아, 이렇게 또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어, 저희 우리 뮤직비디오 찍어주신 홍종호 감독님, 그리고 저희 여태까지 이끌어주셨던 이수만 선생님, 그리고 좋은 곡 써주신 영준이 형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십구 엠넷 영상음악대상 감독상 수상자는 홍종호 감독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홍종호 감독은 에이치오티의 아이야를 비롯해서 주피들 피버, 실론의 사랑과 영혼 등 수많은 역작을 선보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뮤직비디오 감독입니다.
어우, 전날 양복을 입으셨군요.
홍종호 감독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상당히 긴장이 돼서 <laughs> 발표도 안 했는데 뛰어나왔습니다.
목소리가 참 귀여우세요.
그래서 엔지가 나서 다시 나왔는데, 음, 어, 이거, 우리 그 뮤직비디오 만드는 여러 스태프들, 그, 특히 나를 도와주고 있는 문영수 감독, 그 다음에 우리 막내 승희, 그 다음에, 어, 지니, 지미집 하고 있는 우리 김진우, 그리고 그래픽 하는 노니팩터의, 어, 기덕이랑 동거리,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식구들을 다 챙기시네요.
아무튼 뮤직비디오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어, 아, 더 좋은 작품 많이 만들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참. 그, 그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홍종호 감독께서는. 아, 타실 줄 아셨나요? 저 상을. 아, 내가 타겠다. 뭐, 그래도 뮤직비디오 하면 난데.
아,
<laughs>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나요?
근데 원래 저런 거 하면 이렇게 미리 알려주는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거의 마지막까지 안 알려주고 있- 있어서 탈지 안 탈지 모르고 있다가 굉장히 긴장하고 있었는데 나가면서도 좀 실수도 좀 많이 하고 해가지고 나가서 무슨 얘기한 건지도 기억도 안 나고 막 그랬어요.
예, 맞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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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니까 양복을 그날 딱 입으셨던데, 평소에 잘 안 입으시죠? 혹시 보셨어요? 홍종호 감독께서 양복 입은 모습?
한 번도, 한 번도 못
처음 보는.
본 적이 없어요.
봤어요.
처음 뵀는데 어, 보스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예. <laughs> 본인 양복이세요?
예.
예, 제 겁니다.
<laughs> 절대,
<laughs>
예전에 어, 뮤직비디오에서 누더기 입으신 건 한번 뵀어요.
예.
<laughs> 네.
<laughs> 그래요. 항상 이런 자연스러운 모습. 예, 그래요. 자, 그 H O T 여러분들도 그날 정말 급하게, 급하게 오셔서 뭐 여러분들한테 수상소감 그 다 전해드리지 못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분이 수상소감 한 말씀 다시 부탁드릴게요.
네. 어, 그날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지방에 뭐 그 방송 프로그램이 때문에 좀 늦었는데 어, 일단은 그 굉장히 죄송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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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죄송하고요. 어, 그리고 정말 그 저희가 사집 활동하면서 너무 우여곡절 끝에 제가 사집을 냈거든요.
음. 예.
그리고 좀 힘든 시기도 있었고, 그리고 일단은 뮤직비디오 촬영을 먼저 했었는데 뮤직비디오 비디오가 아이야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일단은 그것 때문에 위안을 많이 했었어요.
예. 음. 예. 예. 음.
힘들었을 때 위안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홍종호 감독님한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지금 사 집까지 나왔는데 지금도 이렇게 친자식처럼 생각해 주시는 이수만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음. 어. <laughs>
그리고 항상 그 친형처럼 그 너무나 착하신 우리 유영진 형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언제까지나 변함없이 이렇게 삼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저희만 바라보고 사는 우리 H O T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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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 이제 여섯 분이 계신데, 여섯 분이 평소에도 친분이 두터우시죠? 이제 이렇게 뮤직비디오 찍다가 보니까 어떻게 좀 서로 막 형, 아우처럼 이렇게 친하게 됐나요? 아니면 워낙 바쁘신 분들이라 찍을 때 빼놓고 뒤돌아서면은 <laughs> 언제 그랬냐는 듯이.
<laughs> 아니, 되게, 되게 어려워했었거든요, 저희가요.
예.
굉장히 좀 어렵고, 일단은 좀 말이 좀 없으셨었어요.
음. 예.
처음 저희가 뵀을 땐 말이 좀 없으시고, 그냥, 자, 찍는다, 스탠바이.
예. 예.
다 찍었다, 그, 쉬었다가, 찍자! <laughs> 이 정도의 말씀밖에 안 하셔가지고, We Are the Future.
<laughs> 예. 처음 같이 작품을 한 작품은 예, We Are the Future로.
예, 그때 이렇게 말씀이 좀 없으셔가지고 저희가 어려워갖고, 이렇게 말을 선뜻 이렇게 못했는데, 저번에 그 언제죠?
예. 음. 예.
두 번째 작품이 열맞춰였죠.
음.
열맞춰 할 때 그때 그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식사하셨어요를 시작을 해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니까 어, 너무 재밌으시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더 이렇게 좀 좋은 그 요 카트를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런 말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사 집이 돼가지고 뉴욕을 갈 때는 그때 먹구 작업을 같이 했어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런지 그때는 굉장히 막 그 밥도 같이 먹고 그러니까 더욱 좀 예, 친해져가지고 마음이 좀 편했어요.
예. 조금 친해진 것 같고, 예.
예,
예.
예.
친해지니까 여러 가지 그런 홍종호 감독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묘기도 보여주시고, 예,
<laughs> 묘기요?
여기가 예.
예, 묘기도 보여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그 발이 이렇게 뒤에 붙어요.
어, 예를 들어 어떤 묘기 들려? 예.
<laughs> 이렇게 해서 뒤통수에 닿아요.
어, 어, 허리의
예.
되게 유연하세요.
유연성.
그리고 덤블링도 막 하시고요.
예.
그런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야, 그런 재주가 있으시군요.
예.
그 어떠셨어요, 홍종호 감독께서는? 그 에이치오티를 처음 만났을 때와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작업을 몇 번 하면서 뭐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이라든가 또 이렇게 진짜 같이 생활해보니까 이렇다더라, 이렇더라, 뭐 이렇게 느끼신 점이 있으시다면요.
그래서 제가 일단 말이 없어서 원래 처음 보는 사람들은 참 이 거리감을 좀 많이 느끼거든요.
음. 예.
근데 일하다 보면 이제 친해지면 그, 저 사람이 감독인가 하는 정도로 좀 이상하게 보일 때도 있고 한데, 어, 예.
예. 음. 예. 그러니까요, 뭐 다리 갖다 이렇게 뒤에 갖다 붙이고.
<laughs> 근데 H O T 같은 경우도 처음에 제, 제가 작업할 때는, 어, 뭐랄까, 신인으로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 예의가 바르구나.
<laughs> 예. 예. 그렇죠. 인사성이 처음부터 끝내줬잖아요.
예. 무지하게 지겹도록 인사를 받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인기가 계속 치솟고 이렇게 정상의 자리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그 마음 자세는 변하지 않고 계속 가는 걸 보니까 참 그 젊은 사람들인데 참 좋아 보였고, 예, 마음에 드는 그룹, 그룹입니다.
예. <laughs> 예. 음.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거의 뭐 형님 이런 분위기예요, 오늘.
감사합니다.
아, 근데요, 아무래도 그 가수랑 친하고 더 잘 알고 얘기를 나누다 보면, 아, 저 사람들의 분위기는 이렇게 참 잡으면은 더 좋겠구나 하고 작업을 하는데 더 쉬울 것 같거든요. 근데 어, 그 뮤직비디오를 감독하시면서도 그러니까 말씀도 별로 없고 그렇게 뭐 친분도 그렇게 막 두텁지 않게 작업을 하시면 나름대로 어려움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싫은 것도 함부로 잘 얘기 못할 것 같고 좋은 것도 막 이렇게 불러나 이렇게 일으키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예, 뭐, 근데 그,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연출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제 머릿속에 있는 거는 다 얘기를 해서 되도록이면 하는 방향으로 어, 이끌어가는 편이고요.
예. 음. 네.
음, 가수 쪽 입장도 생각은 해주지만 일단 결론적으로는 작품을 갖고 얘기하기 때문에 예, 되도록이면 하- 진행하는 방향으로 하고
음. 네. 음. 자, 이번에 큰 상을 받게 된 아이야. 예, 이 작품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뉴욕에서 촬영을 하셨죠?
네.
음. 제작비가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외 촬영을 <laughs> 하시려면.
제작비가 나오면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예. 예.
그 제작비가 굉장히 좀, 그, 좀 많이 들였어요. 많이 들였는데, 일단은 장소가 뉴욕이다 보니까, 그, 운송비 있죠.
음, 음. 예. 그렇죠.
운송비. 그리고 또, 우리 홍 감독님이 쓰시는 그 장비들을 다 갖고 가면 좀 이렇게, 왜, 왜 다 안 갖고 오신 거죠?
예. 예. 아, 힘들죠?
있어요. 어, 가지고 가는 것보다 거기서 빌리는 게 일단은 예, 싼 거니까.
빌리는 게 싸니까요. 어,
근데 그런 것도 그때 휴일이었대요.
음. 네.
이게 무슨 이렇게 쉬는 그런 기간이어가지고 그 빌리는 것도 굉장히 어려우셨고, 그리고 장소 섭외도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일단은 그 뉴욕이다 보니까 그 숙식, 밥 먹고 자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돈이 좀 많이 들었어요.
네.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좀 힘들었죠.
예. 네.
제작비 거의 반 정도를 밥 먹는 데 썼던, 예, 그런 뮤직비디오 촬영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정말 이번에, 어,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 뮤직비디오 직접 보고 또 계속 얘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네.
자, 에이치오티의 아이야 직접 소개해 주시면요. 저희 함께 볼게요.
네. 제작 홍픽처스 홍 감독님이 찍으셨습니다. 에이치오티의 아이야.
음악대상의 감독 부문을 수상한 홍종호 감독 그리고 에이치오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어, 저는요, 홍종호 감독께 이런 얘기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해서 뮤직비디오를, 어, 찍게 되셨는지, 제일 처음에 작품 만드신 게 몇 년도쯤 되시는지 궁금해요. 저희 케이블 티비 엠넷이 개국한 구십오 년도 초거든요.
네.
구십사 가을에 네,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 그 시점에서 만들기 시작하셨나요?
예. 예, 그때쯤 그 첫 작품이 나왔는데 세인트루키의 혼자만의 사랑이라는 예, 노래 있었죠.
네. 예. 네.
예, 그게 아마 첫 작품.
네. 아, 그 어떤 계기로 뮤직비디오 찍기 시작하셨나요?
아,
예견을 하셨나요?
아니, 이제 제가 편집은 참 많이 해줬어요. 그 전에 뭐 신승훈 씨 뭐 그 후로 오랫동안 뭐 이런 작품들 편집만 쭉 해주다가, 아, 편집만 해서 될 게 아니다.
예. 음. 예. 음.
음, 이제 이렇게 뭐 어떤 뮤직비디오를 보여줬을 때 어떤 그 지금 제작하고 있는 그런 감독들이 좀 충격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뮤직비디오를 만들게 된 거예요.
예. 음. 네. 음, 어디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으시나요? 가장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시나요?
글쎄 특별하게 아이디어를 얻는 어떤 도구나 보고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네. 네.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 의뢰가 들어오는 음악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음악을 듣고 생각하는 게 예, 가장 좋은 거예요.
네. 음. 그 에이치오티 아이야는 몇 번 정도 들으시고 구상하셨나요?
음, 무지하게 들었죠.
무지하게.
예, 무지하게 들었는데, 아, 사실 또 음악이 조금 어려웠어요.
예. 예.
이제 장르가 조금 이렇게 변화되고 하니까, 그래서, 아니, 그, 그림도 거기에 맞춰줘야 되고 해서 이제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죠.
예. 맞아요. 예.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었고, 아, 하여튼, 지겹도록 편집할 때도 또 듣고 자꾸 계속 듣고.
예. 그렇죠. 에이치오티는 이 홍종호 감독과 함께 작업을 하면서 불만 가져본 적 한 번도 없어요, 혹시? 아, 이런 건 정말 불만스러운데 정말 그동안 어려워서 잘 말도 못하고, 예.
솔직히 정말 큰 불만이 있습니다.
큰 불만이 있어요? 예.
너무 잘 찍어주시니까 너무 불만이에요.
<laughs>
한 번만 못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뉴욕에서 같이 뮤직비디오 촬영을 했는데, 어, 아이야, 지금 방금 보신 뮤직비디오 보시면 알겠지만, 맨 끝에 이렇게 점프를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 아, <laughs> 예, 예, 음, 예, 예,
그 장면을 굉장히 오래 찍었어요.
음,
홍 감독님께서 저희를 점프를 하는 거를 굉장히 오래 시키셔서, 아우, 지치고 힘든데, 아, 이런 걸 왜 시키는지, 정말 이게, 이게 정말 이쁘게 나올 수 있는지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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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하는 사람은 잘 모르죠. 예,
예, 근데 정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중에 뮤직비디오가 딱 나오고 보니까 정말 이쁘고 멋있는 그런 그림들이 나와서.
예. 어, 예술이야. 예. 예. 근데 막 그렇게 여러 번 시킬 때는 그때처럼 미울 때가 없어요.
예.
사실. 막 힘들고 지칠 때, 이 연기자들은.
근데, 예, 저희도 힘들었지만 그, 그 커트를 찍기 위해서 우리 스태프 분이 한 네 분이 가셨어요.
예. 예. 예.
네 분이 가셨는데 네 분께서 계속 카메라에 이렇게 타셔가지고 딱 뛰면서 계속 돌면서 찍으신 거예요.
계속 넘어지시고
예.
그래서 저희만큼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막 멀미 나신다고요?
예, 막 땀 뻘뻘
잠깐만 쉬었다 하자고.
<laughs> 뭘 찍으시는 분들이죠.
흘리시고, 예, 서로 교대하면서 막 찍고 그러셨어요.
예. 어떠셨어요, 홍정 감독께서? <laughs> 손이걸, 말씀하세요.
아, 아닙니다.
아이고.
저희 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끝에 있어서 잘 안 보였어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아, 홍 감독님이요.
예.
이렇게 저희가 다른 감독님들도 뮤직비디오를 찍어봤지만, 어, 홍 감독님은 이렇게 필요한 거 외에는 찍질 않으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보통 보면 많이 찍어놓고 요만큼 쓰기 마련인데 홍 감독님은 딱 정확히 이거 이거 찍을 거를 딱 정해놓으시고 그것만 딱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야.
예.
쓰세요.
제일, 제일 좋아요.
제일 고맙죠? 아유.
너무 마음에.
예, 가수, 예, 가수들에 대한 배려가 이렇게 엄청나신 것 같아요.
예, 그, 예,
그거를, 아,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트는 꼭 이렇게 찍을 거야 하고 그 전날이나 뭐 그 전에부터 항상 이렇게 계속 컨셉을 다 세워 오신 다음에 가수들은 그 부분만 찍게 하시기 때문에, 예.
어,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구상하고 머리를 쓰셨으면 머리가 퍼렇게 다 말하셨잖아요.
야.
<laughs> 네, 자, 그 결국 좀 불만을 좀 들어보려고 그랬는데 칭찬으로 얘기가 <laughs> 돌아갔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홍종호 감독과 또 에이치오티는 어떤 사이인지 홍종호 감독과 H O T 진실 파일이라는 그런 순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음, 홍종호 감독께서 보시는 에이치오티는 어떤 면들이 있고 또 그 진실은 어떤 것인지 얘기해 주시는 그런 코너인데요. 첫 번째가 촬영장의 분위기 메이커는 바로 이 멤버다.
예.
뭐 딱 정해져 있죠.
보시기에.
희준이.
아, 문희준 군.
예.
그러면 촬영에서 가장 무게 잡는 멤버.
어, 무게를 잡는다.
반대로. 예.
무게를 잡는다 보다는 좀 조용한 사람은 재원이.
말이 없고 내성적. 아, 재원군.
예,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태프들이나 멤버들을 가장 잘 챙겨주는 멤버.
강타.
강타군. 어, 그렇군요. <laughs> 가장 챙김을 당하는 멤버.
어, 희준이.
<laughs>
아, 이거, 이거 말이 아니네요.
어, 세 번째, 뮤직비디오에 대한 의견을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멤버.
어, 우혁이나, 어, 희준이.
예.
예.
아, 그래요? 어, 그렇다면은 정말 뮤직비디오에 대해서 전혀 말이 없는 멤버. 한마디도 없는 멤버.
토니.
전혀. <laughs> 자, 네 번째, 표정 연기가 가장 뛰어난 멤버. 표정 연기.
어, 표정 연기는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다들.
예. 누구 하나 이렇게 짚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요? 그런데 보통 이게 H.O.T 여러분들 보면은 좀 카리스마 있는 연기들, 그런 눈빛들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와 반대로 오히려 이렇게 부드러운 눈빛이나 이런 거 굉장히, 어, 참 힘들 것 같은데 그런 걸 가장 어색해하는 멤버는 누굴까요?
희준이.
<laughs> 지금, 어, 의외의 면을 참 많이 가지고 있는,
예. 예.
예, 의외죠.
예, 남자예요.
예, 제가 챙김을 당한다니 말이 안 됩니다.
예.
이거 <laughs> 참.
<laughs> 그래요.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laughs> 이 똑같은 질문을 홍종호 감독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이렇게 준비를 했었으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투지도 같이 작업을 하셨죠?
네. 네.
이, 이 투지에 대해서도 또 이 H.O.T 멤버 여러분들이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예, 홍정 감독님.
자, 이 뮤직비디오 보고 나서 이 뮤직비디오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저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지 함께 볼까요?
네.
예, 투지.
자, 이 작업할 때 왜 힘든 일이 많으셨나요? 아니면은 뭐 재밌었던 일이 많으신지 굉장히 기억에 남는 <laughs> 뮤직비디오 작업으로 전부 기억을 하고 계세요.
예, 일단은 어, 저희가 처음에 가장 그 쇼크를 받았던 부분은요.
음. 예.
감독님이 따님을 데리고 오셨어요. 촬영장에.
어, 맞아. 그 애기.
그 애기가 홍정 감독님 따님 분이세요.
그러니까요. 얘기 안 들으면 저는 믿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저희는 너무너무 기뻤던 이유는
너무 이쁘, 이쁘죠?
<laughs> 너무 이쁘죠?
홍
예.
예.
감독님도 굉장히 이쁘세요.
예.
되게 닮으셨어요.
<laughs>
사모님이 정말 미인이세요.
그거 직접 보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날, 예.
그 딸이 어머니를 닮았던가요? 아버지를 많이 닮았던가요?
근데 홍 감독님 어렸을 때요.
예.
예, 많이 닮.
이게 되게 똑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지, 지금은 그 수- 수염 때문에 그러신데요.
아, 그, 그걸 보고, 예.
이게 <laughs> 홍 감독님이 굉장히 귀엽게 생기셨어요.
예.
애기랑 되게 닮았어.
<laughs> 그, 그, 그래서 아기를 데렸을 때 너무, 음.
예, 근데 정말 기뻤던 건요. 따님이 오셨기 때문에 따님이 촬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명작이 나오겠구나.
음. 음.
예, 따님이 오셨죠?
왜냐면 그,
<laughs> 예.
어, 아기님이 막 오셨어요.
홍 감독님의 그 베이비가 베이비 출연을 하는데 얼마나 잘 찍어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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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잘 찍어주시니까 막 믿음이 막 가는 거예요, 한순간.
예, 그래서 저희는 좀, 예, 믿음이 막 가면서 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음.
예.
예.
그 애기가 립싱크도 하고요.
어.
우리, 우리 강타 파트에 그, 그 파트 어디죠?
예.
네, 서울이 아홉 시.
넌 할 때, 넌 할 때 그 애기가 난 이렇게 립싱크도 하고 너무 귀여웠어요.
예. <laughs> 어, 나이가 몇 살이죠?
예.
이름이 예지요.
예지요. 네.
예, 몇 살이죠?
십삼 개월 됐어요.
야, 그 굉장히 영특하네요. 어떻게 그 아이를 어떻게 그 뮤직비디오 촬영에 함께 작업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어떤 상징적인 거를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기가 필요한 것 같고, 집에 아기가 놀고 있으니까,
음. 음. <laughs> 어,
악마와 이제 대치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평소에 연습을 많이 시키고 훈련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예.
예. 예. 아이고, 어떤 아버님의 그 뛰어난 예술적인 감각을 따님이 벌써 다 이렇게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그 뮤직비디오 얘기도 좀 나눠봤는데요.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
예, 저희가 에스엠 타운이라고 저희 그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예. 예, 곧바로 나오네요?
예, 그 저희 소속사 가수들이 모여서 앨범을 하나 냈어요.
음. 예. 예.
근데 너무 재밌고 좋더라고요.
음. 음.
솔직히 그 너무 이렇게 시기도 다르고 컴백 시기도 다르고 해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그럴 기회가 없었는데 스키장 가서 뮤직비디오 찍고 그러면서 굉장히 친해졌어요.
예. 그쵸. 음. 음, 덕분에 스키도 좀 타시고, 뭐, 스노보드 타는 모습도 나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예, 근데 촬영 때문에 그 하루 종일 촬영을 해가지고 스노보드 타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만 탄, 탔어요.
예. 음. 음.
거기 보면 굉장히 즐겁게 하루 종일 타는 걸 잠깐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 그 잠깐 찍은 게 잠깐 놓은 거예요.
예. 어.
예.
야, 근데 그렇게 다 모여서 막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작품을 찍으니까 여기 오셔서 보신 다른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세요.
예.
다른 분들. 아우, 나, 우리도 저렇게 좀 한번 뭉쳐서 저런 거 찍어봤으면 좋겠다.
예.
막 그런 굉장히 분위기 좋은 그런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이 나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 H.O.T는 중국에서 큰 콘서트도 준비 중이라는 얘기 들었어요.
예, 어, 내년 일월 말쯤에 저희가 중국 베이징에서 어, 콘서트를 가질 계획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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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그 중국 팬들은 또 우리나라 팬들하고 좀 차이가 있잖아요.
아직 중국에는요, 그 댄스 그런 문화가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댄스 가수가 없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최초로 중국에 아마 댄스 문화를 개방하고자 저희가 이번에 공연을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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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국에서는요?
한국에서도 더욱더 열심히 댄스,
예.
한국에서도 콘서트 혹시 준비가 돼 있나요?
예, 음악 하겠습니다.
아, 콘서트요?
<laughs> 토니군 놀래서. 한국에서는 이럴 때, 예?
이분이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한국 물정을 잘 몰라요. 예. 어, 한국 물정 우리 강타 씨가 잘 알겠죠?
예.
예, 우리 콘서트 계획 아직은 없는데요.
예.
중국 콘서트 이후에 저희가 여러분들 콘서트로, 멋진 콘서트로 이번에 구월 십팔일 날 컴백 콘서트를 했었는데 가능하다면 그런 그 장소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콘서트를 선보이고 싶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지금 잔디를 지금 다시 심고 있어요.
예.
저희 콘서트 하려고 열심히 잔디를 심고 계신데, 예, 다 심어지면, <laughs> 예, 아, 농담이고요.
음, 음. 본인이 직접. <laughs> 예.
거기서 정말 한번 공연을 해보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예.
야외에서 팬들의 교감, 그리고 감동, 한 번 더 느껴보고 싶어요.
예. 어.
예.
예. 물론 H O T 여러분들 스케줄도 정말 만만치 않게 바쁘고 힘들지만, 홍종호 감독에게 뮤직비디오 하나 제작을 <laughs> 부탁하려면 뭐 한 일, 이 년 막 기다려야 된다는 소문이 방송가에 떠돌고 있습니다.
네. 오래 기다려야 돼.
예약을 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예. 새천년 계획은 어떻게 지금 세우고 계세요? 한 일 년의 스케줄이 지금 쫙 나와 있는 그런 <laughs> 상태이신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어, 내년에는 저희가 어, 일본 어, 가수들 뮤직비디오를 또 맡아서 좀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본 쪽으로 진출을 좀 해보고, 그리고 뮤직비디오를 되도록이면 좀 작게 하면서 좋은 작품을 찍으려고 하는데 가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부탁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내년에 좀 더 줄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음. 음. 저, 예. 음. 음.
그래서 좀 기존의 가수분들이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 어, 좋은 작품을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예. 예.
감독님, 저희는 버리지 말아주세요.
이 오집 나옵니다.
예.
예. 그, 가수들이 부탁해올 때 정말 이렇게 좀 노! 이렇게 하기가 참 거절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어떤 가수는 해주고 어떤 가수는 안 해주고 이런 편견도 생길 수 있잖아요. 어떻게 매니지하세요?
예. 어, 일단은 최대한 어, 점잖게 얘기를 합니다.
예.
하는데, 어, 안 되는 건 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에 찍었던 가수들, 작품이 좋았고 서로 좋았던 가수들도 어떻게 하다 보면 못 찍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최대한 그 기분이 나쁘지 않게 얘기를 많이 하고, 근데 또 의외로 또, 또 안 좋은 소리 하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음.
이제 뭐, 어, 좀 이제 만든다고 막 튕긴다는 뭐 그런 얘기는.
예. 음. H O T는 안 그럴 거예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예. <laughs>
<laughs> 앞으로도 <laughs> 여섯 분 좋은 작품으로 또 팬 여러분들 앞에 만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또 그 H O T와 홍종호 감독의 그 팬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인사. 거의 이제 뭐 올해는 마지막 만나는 게 되기 때문에 새해 인사까지 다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예, 이제 그 얼마 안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그 다가오는 그, 그 날 동안 기다리면서 에스엠 타운을 들읍시다. <laughs> <laughs> 예. 아, 그리고, 어, 메, 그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네.
그리고 새천년이 이렇게 다가오면서 새해가 또 맞이하게 되는데요.
음.
여러분들 요번 한 해는 정말 나쁜 일도 너무 많고 안 좋은 그런 사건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사건들이나 그 안 좋았던 일, 그런 거, 기분 나빴던 거 다 그 버리시고요. 이제 이십일 세기가 이렇게 다시 다가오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행복하신 일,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항상 좋은 얘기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홍종호 감독께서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감사합니다.
글쎄요, 저는 이제 뭐 올해는 이제 다 갔고요. 내년에 더 좋은 작품 <laughs> 만들고, 그리고 뮤직비디오 사랑하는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좋은 작품 만드는 데 힘이 되고, 그리고 제가 수상 때 얘기 못한 게 있는데 우리 그 팬클럽 애들이 있거든요.
어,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우리 뮤비파크 또 회원들이랑 뮤비월드 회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좋은 한 해 맺고 새로운, 음, 한 해를 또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섯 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파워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